그래서 부착형 치유 하면서 뭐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셨어요? 해보셨어요? 부착형 치유?
저는 정말 안 믿을 수 없었던 게 제일 시작이 부착형이었어요.
음. 음.
이 신기하게 그 윌리엄 선생님 수업을 신청할 때 왠지 제가 턱이 진짜 아팠었거든요.
음. 네.
여기 왼쪽 턱관절, 오른쪽도 비슷했고, 근데 왼쪽 되게 심했고, 거의 십 년 넘게, 이십 년 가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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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고칠, 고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안 해봤고, 병원도 가지 않았어요. 한 번도. 근데 점점 너무 아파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밥을 먹을 때마다 너무 아팠고, 그러니까 늘 아픈 거죠, 그냥.
네. 음, 음,
근데 어긋나 있는 느낌이었고, 그런 꿈도 되게 많이 꿨었어요. 이게 그래서 턱이 너무 아파서 막 꿈에서 깬 적도 있고, 그러니까 입을 잘 벌리지 못할 정도로. 근데 윌리엄 선생님 수업 신청하면서 아, 몰라, 다른 건 모르겠고 뭐 턱관절만 나아도 좋겠어 이러면서, 근데 그게 왠지 부착형에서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이게 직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부착형 치유 그 세션에서 너무 신기했던 경험이, 이렇게 입을 벌린 상태로 있었는데 이렇게 뭔가 시원한 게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있었어요.
오, 네, 네, 네.
입을 통해서, 턱에서 입으로. 근데 더 웃겼던 거는 이게 제 의도일 수 있잖아요. 제가 그냥 이거를 의식하고 내보낸다.
네, 네, 네. 음.
근데 <laughs> 다 끝나고 정말 누가 이렇게 옆에서 다 나갔지 이러면서 확인시켜주는 것처럼 턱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네. 오, 네.
근데 이게 내가 했으면 이 정도의 세기로 안 할 정도.
<laughs>
근데 정말 엄청 미세하게 내가 의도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의도해도 그 정도의 약하기로는 확인을 절대 하지 않을 정도의 세기로 막 이렇게 옆으로 했다가 막 이렇게 확인을 하는 작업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이게 진짜 나갔나?
신기하다.
근데 그때부터 통증이 거의 한 사 일, 오 일에 걸쳐서 사라지고 거의 희미해졌어요.
음.
그래서 와, 진짜 신기하다.
네.
그래서 막 입을 벌려보기도 하고 막 신랑한테도 얘기했었거든요.
오, 네.
근데 다시 조금 다시 아파오는 느낌이 있었는데, 임신했을 때 저 선생님 세션 한 번 했잖아요.
네네네.
그때 두 번 했을 때 그때도 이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선생님이 그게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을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그리고서는 선생님 세션 받고 그리고 완전 사라졌어요.
아, 진짜요?
그 뒤로 안 아파요.
아, 진짜요?
그래서 내가 너무 신기했어요, 이거는.
와, 너무 신기하다. 네.
그래서 아, 내가 뭐 부착형을 막 다른 분들은 뭐 나가는 걸 본다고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이만큼 확실한 건 없었어요.
음, 음. 네. 어, 너무 신기하다.
네.
네.
근데 이게 그때 선생님 말씀해 주시기로는 책임감 같은 게 턱이랑 연관이 될 수 있다고.
맞아요. 네.
근데 제가 그 외갓집의 첫째거든요. 근데 늘, 그러니까 뭐 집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책임감이 엄청 저한테 큰 짐이었어요. 아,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구나 싶게. 그러니까 외갓집도 저한테 그랬고, 엄마, 아빠도 저한테 그 짐을 다 미뤘었으니까. 그래서 그게 방출이 되면서 제가 그것들을 많이 내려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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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로부터 되게 많이 자유로워졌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아가씨 산소 갈 때 이제 아가씨한테도 부작용 치유 몇 번 했었고, 네, 해줬었고, 그리고 이제 신랑한테도 몇 번 그 선생님 영상 틀어놓고 레이키 하면서 선생님 부착용 영상 같이 틀고 해주고 했었거든요.
음. 해주고, 어. 음. 어. 음. 음.
네. 훨씬 가벼워해요. 신랑도 딱 레이키 받고 일어나면 해서 너무 힘들어할 때는 진짜 누워서 레이키 세션 해주고 신랑도 받고 싶다고 하고, 네.
어, 네. 어, 네. 다행이에요. 음.
그래서 네, 음, 네.
음, 잘하셨어요. 잘하고 계시네요. 음.
너무 이거, 이거는 정말 아, 너무 <laughs> 신기했어요.
너무 신기하다, 그쵸? 네.
네, 이렇게 그 차가운 그 기분 나쁜 기분이 정말 이렇게 입 밖으로 이렇게 연기처럼 나가면서 <laughs> 하기를 막 잘 돌아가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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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러면서.
네.
네, 근데 선생님 세션으로 더 거기가 치유된 느낌이 있었어요. 음, 완벽하지 않았던 그 부위에 더, 그래서 그 후로 몇 번 그 수업 때 녹음본은 몇 번 많이 그래도 들었어요.
음. 다행이에요.
네.
음, 네.
그때마다 좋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영상 찍을 걸 그랬다. 너무너무 간증이 세가지고.
어, 네. 이거, 이거는 센 편이죠.
<laughs> 네? 어, 엄청 세죠?
이, 아, 진, 그쵸.
네, 네, 네.
네. 그 뒤로는 이게 마음이 흔들리더라도 이게 레이키가 맞을까?
음.
내가 레이키가 흐를까?
음, 음, 음.
이걸 의심하다가도 이걸 안 믿을 수가 없는 상황, 그게 자꾸 떠올라요.
음.
이 턱이 나은 것만 해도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녹음은 했거든요. 혹시 녹음한 거 올려도 돼요?
아, 네네. 아, 네네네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네네.
<laughs>
이거 좀 너무 신기했거든요, 저는 진짜. 아, 너무,
이제 제가 요즘에는 사실 막 사람들 막 이야기 이런 거 안 올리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는 뭔가 내면의 가이드에서 어, 이거는 공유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네. 어, 네네.
막 이렇게 올라와요.
어, 네, 공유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이거 너무, 네, 이거 저만 아는 거니까. 이 턱은 그러니까 병원 가지 않고.
그러니까요. 음.
<laughs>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요. 뽕 뽑으셨는데요. 수업료로.
네, 네.
<laughs>
그리고 그거를 너무 딱 그 제 목적에 막, 근데 뽕은 이미 뽑았죠.
네.
애기도 진짜 그 덕분에 저는 그 수업 때문에 생겼, 지켜졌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가졌을 때는 앞뒤로도 유산을 했었고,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가진 걸 안 순간부터 태어나기 전까, 전날까지 기, 그 묵주기도를 했어요.
음. 음. 아, 네.
그런데도 늘 유산할까봐 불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막 테스트도 일부러도 하지 않았고 실망하기 싫어서 테스트도 안 했고 근데 혼자서 막 탁 붙어 있었는데 진짜 착 붙여줬다는 느낌이 되게 강해서 불안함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네. 어, 네. <gasps> 어,
어, 이 아이는 그냥 주셨구나 이런 마음이 되게 강했고 신랑도 그랬고 어제도 수업 끝나고 신랑이 외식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는 길에 카시트에 앉아 있었는데 신랑이 사탕을 갖다 달라 그랬어요.
네. 어,
근데 사탕, 막대 사탕 이렇게 큰 거였는데 막 제가 장, 계속 보고 있다가 잠깐 창밖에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얘가 그 막대가 부러지고 목에 걸린, 걸렸거든요.
음, 음,
막 캑캑 거리는데 그게 그냥 혼자 스스로 튀어나왔어요.
어, 다행이다.
그러니까 엄청 위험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음,
근데 그냥 아, 제가 신랑한테도 얘는 그냥 지켜지고 있는 아이 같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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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막 조금 놓치더라도 얘는 정말 얘 스스로도 그렇고 늘 그냥 보호받는 아이인가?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아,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네, 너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런 아이가 왔다는 게.
네네. 네.
나한테.
네, 진짜.
네. 음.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워.
음, 아유, 네.
네. 그렇게 했어요.
음,
그래서 그냥 기적이 늘 곁에 있다는 느낌이 진짜 강하게 들어요.
음, 맞아요.